안녕하세요. 쓰는 영어의 셀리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요, 할 수 있다 라는 can과 할 수 있다 라는 be able to, 또 종종 보너스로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이 되는 be capable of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단순히 어떤 의미적인 차이나 문법적인 차이를 알려드리는 거에서 멈추지 않고 얘네들이 맺고 있는 이 관계, 유기적인 관계를 이해를 하면서 문맥 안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지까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이 내용도 다른 데는 없을 것 같으니까 종이와 연필 준비해 두시고요. 필기하시면서 들어주세요. 자, 우리가 문법 시간에 can과 be able to를 배울 때 제일 먼저 배우는 게 can은 조동사고 be able to는 일반 동사입니다 하면서 배워요. 맞아요. can은 조동사죠. 조동사라는 게 뭐냐면 도와줄 조, 동사 원형에 달라붙어서 동사에게 의미를 더해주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can도 있고 can의 과거 could도 있고 will, might, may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얘네들의 특징은 뭐냐면은요. 첫 번째, 반드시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하고요. 두 번째, 시제를 일일이 표현해 줄 수 없어요. can의 과거 could까지는 쓰실 수가 있어도 현재 완료나 뭐 과거 완료 이런 것까지 집어넣어서 쓰실 수는 없고요. 세 번째, 이게 또 중요한데 다른 조동사와 함께 쓸 수 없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미래를 나타내는 will과 할 수 있다라는 can을 같이 넣어서 쓸 거야, will can 이런 거는 영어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한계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be able to라는 거를 이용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be able to는요, 비동사가 들어갔잖아요. 시제도 다양하게 과거, was, 뭐 현재 am, 아니면 현재 완료 같은 것도 넣어서 표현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나 요즘에 계속 잠을 잘 수가 없어 라는 표현, 과거와 현재 계속된다라는 건 현재 완료를 쓰셔야 되잖아요. I haven't been able to sleep these days 하고 쓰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현재 완료를 넣어주실 때에는 can을 쓸 수 없으니까 be able to 이용해서 쓰시고, 또 조동사가 다른 조동사와 함께 쓸 수가 없잖아요. 아, 나 그 파티 갈 수 없을지도 몰라. 자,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표현과 그럴지도 몰라라는 의미의 조동사 might을 함께 쓰고 싶으시면 Might be able to를 이용해서 쓰시는 거죠. I might be able to go to the party. 나 그 파티 갈 수 있을지도 몰라 가 되겠죠. 갈 수 없을지도 몰라 하시면 I might not be able to go to the party 하시면 될 거고요. 자, 아니면 저희 직원들은 영어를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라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이런 경우 Our employees need to, have to be able to speak English 하고 쓰시게 되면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의미도 표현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can을 많이 쓰지만 can이 들어갈 수 없는 이런 한계점에서는 얼른 can을 be able to로 바꿔서 다양한 표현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문제는요, 조동사 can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서 be able to를 쓰는 것이 아니라 그냥 can을 써도 되는 자리에 be able to를 쓸 때가 문제예요. 영어의 중요한 습성 중에 하나, 영어는 효율성이 뛰어나죠. 따라서 똑같은 의미를 굳이 두 가지의 표현으로 하지 않거든요. 즉, I can swim, I can't swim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를 I'm able to swim, I'm not able to swim 하고 똑같이 표현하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두 가지의 의미 차이는요. Can은 보통 일반적인 능력을 얘기할 때 쓰죠. I can swim 이라고 하면 저의 그냥 일반적인 능력. 저는 아침에도 뭐 수영할 수 있고요. 저녁에도 할 수 있고 비 오는 날에도 수영할 수 있고 저는 그런 능력이 있으니까요. 자, 그런데 be able to는요. 일반적인 것이 아니라 특정 상황에서의 능력을 얘기할 때 써요. 특정 시간이나 특정 상황이나 특정 장소가 들어가면 be able to를 이용해서 쓰신다라는 거죠. I'm not able to swim today. 이렇게 쓰시게 되면 오늘 수영할 수가 없어 because I have a very important thing to do. 이런 식으로 특정 이유가 들어가고 상황이 발생하면서 이런 경우에 우리가 be able to를 이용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특정 상황에서 사용이 되는 be able to는요, 특히 일반 회화에서 남들이 할 수 없을 줄 알았는데 해내거나 할 수 없을 때 많이 쓰여요. Even though he was very sick, he was able to pass the test. 굉장히 아팠는데도 시험에 통과할 수 있었다. Because he was so small, he was able to get out. 그는 아주 작았기 때문에 빠져나올 수 있었다. 이게 특정 상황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can을 못 써서 be able to를 쓰는 경우가 아니라 can을 쓸 수 있는데도 굳이 be able to를 쓰실 때에는 의미적인 차이가 발생한다라는 거죠. 일반적인 능력은 can과 can't를 이용해서 표현하시면 되지만 특정 시간이나 상황이나 장소가 나오게 돼서 어떤 행동을 할 수 있거나 못하게 됐을 때에는 be able to를 쓰시는 게 맞다라는 거죠. 여기까지만 정리를 하려다가 be capable of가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자, 뭐뭐 할 능력이 된다, 할 수 있다, 뭐 사전에 찾아보시면 can과 be able to랑 의미가 비슷해 보이는데요. 이 be capable of도 자기만의 색깔이 있어요. Be capable of는요, 흔히 할 수 있는 능력보다 더 뛰어난 능력을 표현할 때 사용이 돼요. 흔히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뛰어난 능력이라는 건 의지를 불사르는 거죠. 의지가 내재가 돼요. 의지가 내재가 된다라는 건 육체적 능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것도 들어가게 된다는 얘기예요. 즉, I'm capable of taking care of myself. 저는 저 스스로를 돌볼 능력이 충분히 됩니다. 노력을 해서 내 스스로 한번 먹여 살리는 거는 나는 충분히 하고도 남을 사람이다. 그래서 이렇게 어떤 의지, 정신력까지 들어가게 되면서 한국말로 의역을 하면 하고도 남을 사람이다. 충분히 한다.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다. 이럴 때 쓰죠. 죄송해요. 이런 예밖에 생각이 안 나요. TV에 막 엽기적인 살인자가 <laughs> 나왔는데 저희 앞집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 그 사람 사람을 죽이고도 남을 사람이에요. 정말 이상해요. 이런 얘기할 때 He is capable of killing people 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본인의 능력 플러스 의지, 정신적인 요소까지 집어넣는 게 바로 be capable of가 된다라는 거죠. 이번 동영상도 도움 많이 되셨나요? 자, 할 수 있다라고 다 같은 할 수 있다가 아니었어요. Can을 쓸 수 없기 때문에 be able to를 이용해서 대체하는 경우는 우리가 실수 없게 쓸 수 있겠지만 can을 쓸 수 있는데도 굳이 be able to를 이용해서 쓰실 때에는 일반적인 능력이 아니라 특정 상황, 시간, 장소에 따른 능력을 표현할 때 쓰시는 거고 육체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선택까지 들어가는 건 be capable of를 이용해서 쓰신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Bye!